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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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안녕하세요. 우쿨렐레 강사 허윤입니다. 어, 방금 여러분들께서 들으신 내 나이가 어때서는 사실은 제 목소리와는 너무 어울리지 않죠. 이미 몇 차례의 동영상에서 들으셨다시피 제 목소리는 <laughs> 너무 애들 목소리 같고, 그 다음에 뭐 창법이 화려하다든가 기교가 좋다든가 요새 노래 잘 부르는 사람들도 많은데 저는 그런 것과는 조금 거리가 멀고 그저 박자 맞고 음정만 맞을 정도의 그냥 평범한 수준이에요. 근데 이제 어르신들께 이 노래를 어, 다음 시간에 한번 배워보겠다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한번 불렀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지금 음, 부른 어, 이 반주의 주법은 칼립소라는 주법이에요. 아직 이 주법은 배우진 않았는데요. 그래서 이, 이 노래를 총 세 단계로 한번 배워보려고 해요. 제일 쉬운 한마디에 네 박자 다운으로만 넣는 거 우리 사 비트라고 했죠. 사 비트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음, 팔 비트로 넣는 방법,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이제 아까 제가 불렀던 그 칼립소 주법으로, 악보에 보시면 제목 옆에 가로 열고 칼립소 다다 어법 다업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어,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보충으로 한번 해드리기로 하고요. 일단은 가장 쉬운 버전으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악보의 상단에 보시면요. 어, 이 노래에 사용되는 코드는 총 여섯 개가 나옵니다. 아마 그동안 어, 배웠던 동요들과는 달리 일단은 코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도 굳이 제가 이 노래를 넣은 이유는요. 어, 그간 한 어, 강의가 한 열 개 정도 됐는데 계속해서 그냥 재미없는 동요만 불렀다 싶은 생각이 드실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무리하게 이 노래를 넣었어요. 그래서 조금 어려우시겠지만 그래도 코드 익히면서 차근차근 한번 따라와 보시고요. 한 번에 소화 못 하시더라도 어, 워낙 유명한 노래이기도 하고 어르신들이 또 많이 좋아하시는 노래이다 보니까 잘 안 되더라도 반복해서 하시다 보면 언젠가는 아마 꼭 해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제일 먼저 상단에 그 D 마이너 코드가 나오죠. 자, D 마이너 코드 한번 잡아 볼게요. 자, 요렇게 이 번 손가락 사 번 줄 이 프렛, 그 다음 삼 번 손가락으로 삼 번 줄 이 프렛, 일 번 손가락으로는 이 번 줄 일 프렛. 자, 요게 D 마이너 코드입니다. 손가락 세 개를 붙이는데 이미 손가락 세 개 붙이는 코드는 G seven 코드를 배우셨기 때문에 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D 마이너 코드에서 그 다 일 번 손가락만 그대로 있고 나머지 손가락 두 개 하나씩 이렇게 내려가면 이게 G seven 코드가 되죠. 그러니까 D 마이너 코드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G seven에서 그냥 손가락 두 개만 위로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에 나오는 코드는 A 마이너 코드인데요. A 마이너 코드는 지금 이 번 손가락 하나만 사 번 줄 이 프렛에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한 개만 붙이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G 코드가 나오는데요. G 코드도 G seven처럼 손가락 세 개가 붙어서 약간 어렵습니다. 이렇게 일 번 손가락, 이 번 손가락을 이 프렛에 어, 이 번 줄과, 아, 일 번 줄과 삼 번 줄에 붙여주시고 삼 번 손가락은 삼 번 줄 이 프렛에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자, 요게 G 코드. 그 다음에 이제 G seven 코드. G seven 코드는 요렇게 G seven과 G 코드는 서로 이렇게 손가락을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서 많이 연습하시면 된다고 언젠가 음, 다른 노래에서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G, G seven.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의 코드 이미 배웠던 F 코드. 자, F, F 코드 두 개니까 쉽죠? 자, 그 다음 C 코드.
자, 요렇게 여섯 개의 코드가 나오는데 코드 자체는 음, 제가 보기에는 G 코드하고 D 마이너 코드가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어, 어떠, 어떻게 하겠습니까? 부르고 싶으신 노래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코드가 어, 극복을 하셔야 됩니다. 자꾸 연습하셔가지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전주부터 한번 해볼게요. 저는 아까 전주를 뭐 좀 이렇게 fingering이라 그래가지고 계명을 하나하나 치는 걸 했는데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 그냥 코드 나와 있는 대로 한마디에 그 하나씩 어, 코드 바꿔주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C 코드부터 나오는데 코드와 코드 사이에 슬래시가 되어 있죠. 슬래시라는 건 이렇게 사선으로 마디 대신에 이렇게 표시해 준 걸 말하는데요. 요 슬래시 하나가 한 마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가장 쉬운 다운 코드, 저 downstroke 네 개 들어가는 downstroke 하기로 했으니까 어, C, 그 다음에 A 마이너, F 이렇게 나오는 거를 그냥 다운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어요. 대신에 어, 액센트를 줘서 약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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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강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악보에 보시면 어, G seven 코드에 굵은 밑줄이 그어져 있죠. 요거는 어떻게 해주시라는 뜻이냐면은요, 직접 다 만나서 어, 이렇게 한 분 한 분 손이랑 봐드리면서 해야 되는데 영상으로 하니까 어, 설명에도 조금 어려움이 있네요. 자, G seven 코드 잡으신 상태에서요, 다운으로 하시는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두 개만. 이 슬래시와 슬래시 사이가 한 마디라고 했는데 네 박자가 들어간다 그랬죠? 그런데 요거를 두 박자만 딱딱 이렇게 약간 딱딱 끊어지는 느낌으로 다운으로 다운 다운. 그리고 왼손도요, 그냥 가만히 누르고만 계시지 말고 얘를 힘을 줬다 뺐다 이렇게 살짝 살짝 들어주시면 됩니다. 줄을 이렇게 손가락을 확 다 들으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눌렀던 손가락에서 힘만 조금 빼주면 소리가 어, 스타카토라 그러죠. 딱딱 끊어지는 소리가 나요. 그냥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제가 다운으로만 하면 이런 느낌이라면 요걸 살짝 살짝 힘을 줬다 뺐다 하면 요런 느낌이 납니다. 지금 밑줄 굵게 쳐 있는 G seven 코드는 그렇게 두 개를 다운으로 짠 짠 요렇게 해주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다시 C, C 나오고 이제 두 번째 줄에 야, 야, 야 하고 노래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음, 오늘은 주와 노래 첫 줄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줄에 제일 마지막에 G seven 있고 짜짜짜짜 써 있는 부분은 어, 첫 박자는 쉬고 그냥 다운으로만 일곱 개를 빨리 해주시면 되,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주시냐면 어, 한 마디가 네 개로 치면 사 비트라고 그랬고 여덟 개로 치면 팔 비트인데 어, 팔 비트로 치되 첫 하나는 쉼표 치지 않고 그냥 일곱 개, 나머지 일곱 개만 다운으로 빨리 쳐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덟 개를 일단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거죠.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그런데 여기서 제일 앞에 나오는 일을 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이, 삼, 사, 오, 육, 칠, 팔만 치는 거예요. 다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요렇게 하면 됩니다. 첫 줄은 그냥 노래 없이 다운으로만 쭉 나가는 거니까 그 두 번째 줄 야, 야, 야 하는 부분 있죠? 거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운으로 약간 약간 넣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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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이가 있나요 하는 부분에서 있나 하는 부분이 슬래시만 있고 안에 코드가 써 있지 않죠. 이 부분은 그냥 코드 없이 그냥 노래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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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자, 요거 지금 한 거는 제가 이제 음, 어려우실까봐 사 비트로 했고요. 어, 요번에는 팔 비트로 한번 해볼게요. 팔 비트라는 거는 한 마디 안에 여덟 개의 박자가 들어가면 된다고 그랬으니까 지금보다는 살짝 속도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다, 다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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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업, 다업, 다업 요렇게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 주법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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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자, 요것도 한번 더 해볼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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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자, 두 줄 설명하는데 벌써 십 분 가까이가 시간이 지나가 버렸어요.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 나머지 부분들도 다 하기로 하고요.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숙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요 두 줄을 완벽하게 해 놓으세요. 그래서, 어, 첫 번째 했던 사 비트 다운으로만 넣는, 어, 쉬운 버전 일, 일 번 버전으로도 해보시고요. 일 번 버전이 잘 되시면 방금 했던 이 번 버전으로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아예, 음, 일 번 버전은 너무 좀 뭐랄까요, 이 노래 흥이 나고 신이 나는데 네 개로만 하니까 너무 느린다는 느낌이 나죠. 흥이 안 나죠. 그래서 최소한, 어, 팔 비트로 부를 수 있게끔 이 번 버전으로 연습해 놓으시고요. 다음 시간에 이 번 버전 완성하고, 음, 조금 여유가 되면, 어, 제가 처음에 불렀던 칼립소 버전도 한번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연습하시고 그동안에 배웠던 것들 중에 어쩌, 어떻게 보면 코드도 많이 나오고, 어, 뭐 이렇게 으짜짜짜짜짜 하는 부분 같은 게 있어서 어려우시기 때문에, 어, 많이 연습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모두 열심히 연습하셔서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안녕.